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시내에서 차로 칠 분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현장입니다. 자, 여긴 대단지 빌라고요. 음, 무엇보다 분양가가 상당히 좋네요. 분양가도 분양가지만 주차 두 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대당 개별 창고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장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주차는 벙커 주차입니다. 그래서 눈비 와도 안 맞고 바로 엘리베이터를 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좋겠죠. 물건 들고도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 탈 수 있으니까요. 자, 엘리베이터는 십이 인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용 엘리베이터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느덧 오늘 또 눈이 내리는데요. 예, 감기 또 건강 유의하시고요. 운전 안전 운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강력 추천드려요. 가격 대비 집 퀄리티 좋습니다. 일괄 소등 되어 있고 말입니다. 삼연동 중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 전체로다가 친환경의 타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고급화를 주고 있습니다. 들어와서 우측에 첫 번째 방입니다. 실평수가 서른 평 좀 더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이 넉넉해요. 시스템 장 들어가 있고, 음, 일 층은 테라스 세대인데요. 테라스 세대는 지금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복층은 또 하나 남아 있고, 근데 테라스 굳이 필요 없다면 예, 일반층으로 오는 게 맞습니다. 굳이 가격 많이 주고 테라스 올 필요가 없겠죠. 변기하고 수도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가 벽 쪽에 여기저기 붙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좌측에 공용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비데에 들어갔고요. 네, 샤워 파티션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
음, 여기가 약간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두 번째 방인데요. 안방하고 서로 연결이 됩니다. 이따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액자 둔 데다가 이것도 수납장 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주방 넉넉하군요. 엘티케이 구조에서 대면형 구조에서 이것도 호불호가 있지만 또 좋아라 하시는 분 좋아라 하더라고요. 아일랜드 식탁 육 인용짜리 들어가 있고요. 예, 얘는 무선 충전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시공되어 있고요. 전기 쿡탑 들어가 있습니다. 음, 좌측에는 광파 원엔지, 전자레인지 겸용이고요. 아래쪽은 밥솥 두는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보조주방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 앞에 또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요 뒤쪽에 예, 지금 공기청정기 둔 데에다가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대 들어갑니다. 네, 거실은 운무형 천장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거-, 거실창, 음, 동향으로 되어 있고 남향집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거기도 창이 열립니다. 어려운 시국이지만 이런 거 분양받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주차 두 대, 개별 창고, 또 필로티 뭐 거의 벙커식 주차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앞에도 딱 튀어 있네요. 창호는 시스템 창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 살펴보겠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합니다. 킹 침대 두고도 여유 공간이 있어요. 창이 좌우로 되어 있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은 총 두 대입니다.
네, 중간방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장이 가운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비데 들어가 있고요. 안방 욕실입니다. 뭐 간단한 샤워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옆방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여기는 그냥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가 많이 내려가 있어서 그냥 오시면 네, 들어올 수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 복층도 딱 하나 남아있는 거 아까우니까요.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